안녕하십니까, 천사팀장입니다. 네, 오늘은 매니스 딥 클렌징 폼에 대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폼 클렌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얼굴 세안을 할 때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요. 우리가 화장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매니스 폼 클렌징 같은 경우는 5가지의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첫 번째로 그 코코넛 유도체라고 해서 피지 유사 구조와 용이한 그 친화력과 용해성이 우수한 그 확실한 세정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폼 클렌징인데요. 피지 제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미세먼지나 일상생활 속에 있는 먼지가 우리 피지 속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피지를 어떻게 깨끗이 세안을 할지가 가장 좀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코코넛 유도체가 피지 구조하고 흡사하다 보니 우리가 그 코팩 그 블랙헤드라든지 화이트헤드 같은 경우를 억지로 이렇게 빼내다 보면 구멍이 이제 모공이 더 넓어져서 그 속으로 먼지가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깨끗하게 세안을 해주시는 게 가장 우리 모공을 확장하지 않고 축소시키면서 깨끗한 피부를, 맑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피부 보습에 뛰어난 우리 히알루론산이 이 성분이 들어있고요. 천연 피부 보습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그 세안을 해서도 그 보습을 유지해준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피부 결 보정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 sweet almond oil하고 아보카도 오일이 첨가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저자극 크리미 세안으로 피부 진정 효과를 주는 우리 알란토인이라는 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피부 영양을 주는 우리 멀티비타민이 들어있어서 그러니까 항산화 효과에 큰 도움을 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폼 클렌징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잘 알고 계시죠? 손에 물을 조금 묻히고 우리 폼 클렌징에 거품을 좀 낸 후에 피부 도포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좀 롤링을 하시면 피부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이 깨끗하게 제거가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블랙헤드 같은 이제 코 주변에 좀 심하신 분들은 폼 클렌징을 조금 더 도포를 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녹여주시면 깨끗하게 좀 관리가 되실 거거든요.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, 우리 폼 클렌징 한 박스 같은 경우는 단품으로 9,900원이고요. 이걸 세트로 묶게 되면 세 박스예요. 세 박스에는 한 세트 25,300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매니스 딥 클렌징 폼에 대한 정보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